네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 올립니다. 편집 없는 영상 찍고 있는 꿈앤컴퍼니 박대수 대표입니다. 네, 오늘 주말인데 은평구 우리 장애인복지관에서 경계선지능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대상의 교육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도 경계선지능인 학생들 대상 교육과 또 학부모님 일대 컨설팅이 또 준비되어 있는데 대부분 또 대학 진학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으셔서 대학 관련된 정보들 또 많이 또 탐색해보고 또 필요한 준비 영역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교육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주말이긴 하지만 하루를 꽉 채워서 또 경계선지능인 분들 위한 교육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종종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조금 있으면 이 편집 없는 영상이 아니라 조금 편집된 제대로 된 또 영상들 계속 업로드 할 테니까요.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